여자 심리? 나도 모르겄단께. 하트 두 번 두드러 불먼 달봉이가 갈차주는 여자 심리 나타나 불지라.
아, 강아지 달봉인데, 아, 우리 집 그 주인네 인간 부부는 왜 그렇게 싸움을 해야 되는지 모르겠다. 아, 왜 좋은 주먹 놔두고 그렇게 말로 싸움을 했산다니까. 그리고 예, 알다가도 모를 것이 여자 심리라는 것인데, 가만히 보면 그래. 어, 뭐 신랑을 이렇게 이렇게 째려보고 있더라고. 그러면 이제 신랑이 화들짝 놀라면서 아주 저자세로 말을 하더라고. 내가 미안해. 내가 더 잘할게. 요렇게 신랑이 얘기하면은 또 각시가 무엇을 잘못했는데 자기가 무엇을 잘못했어. 이 얘기를 해보라고. 그러면 신랑이 아주 그 막 고민을 하면서 어쩔 줄을 몰라 하더라고. 야, 인간들아, 말을 하라고. 말을. 말을 안 하는데 어떻게 알 것이요, 그것을. 너의 마음을 읽어줘? 아, 딱 깝깝하네. 왜 그렇게 사냐? 아, 나 진짜 답답하네. 예, 그 참. 그러고 예, 꼭 그 각시한테 당하고 와서 나한테 그렇게 고자질을 했어요. 남편이. 에이구, 짠한 인간아, 좀 가오 있게 좀 살으라고. 무엇을 그렇게 잘못했어. 에이, 참네. 인간이라 동물들 참 알 수가 없다. 예.